오늘도 우리가 영어 공부할 시간이 됐습니다. 자, 인사해야지.
Hi.
오케이, hi everybody. 자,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게 뭐예요? Be동사를 배우고 있죠. 그럼 be동사라는 건 세상에 있습니다 하는 것을 말할 때 쓰는 거야. 현재 있습니다 할 때는 am, are, is를 쓰는 거고, 과거에 있었습니다 할 때는 was, were를 쓰는 거야. 이해 갔어? 그럼 봐봐. 나는 선생으로 있었습니다 하면 난 선생이었다야. 난 선생으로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이다가 되는 거야. 이해 갔어요?
네.
자, 오늘 선생님이 너희들 아이스크림 사줬지?
네.
내가 왜 사줬어? 수업 시간에 이렇게 떠들지 말라고 내가 사준 거 알아 몰라? 알지?
네.
다시 불러야 돼 그거 알았지?
네.
오케이. 자, 그러면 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Am, are, is는 현재를 나타내는데 어쩔 때는 am을 쓰고 어쩔 때는 are를 쓰고 어쩔 때는 is를 쓰는 건데 외워야 해. I 하면은 am, you를 하면 you are. 그 다음 I, you를 빼고 다른 한 사람이나 하나일 때는 Am일 때 과거는
Is. Was.
are의 be동사 과거는 is의 be동사 과거는 was.
Was. Was.
자, 그 다음 묻는 말을 만들 때는 be동사가 먼저 나오는데 육하원칙 where, who, what, how, when, why 이런 게 나오는 문장에서는 이런 육하원칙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be동사가 나와야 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네.
이해 못한 사람 없죠? 자, 그러면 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Where로 시작하겠습니다. 또 너의 친구는 어디에 있었니? 할 수 있는 사람이 I want to try 하는 거야. 너의 친구는 어디에 있었니?
I am trying.
오케이.
Where is your friend?
Almost.
I want to
오케이. 너의 친구는 어디 있었니?
Where were
너의 친구.
your friend?
Almost.
아, 네.
Almost. 없어?
잠시만요.
해.
잠시만요. 근데 질문이 뭐예요?
너의 친구는 어디에 있었니?
Where
아니야, she's doing it.
Where was your friend?
그렇지. 너의 친구는 어디 있었니? 그러면 현재 과거야.
과거.
그렇지. 아연이가 잘했는데 is라 그래서 틀렸어. Where was your friend? 하는 거야. 다음. 나의 고양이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나의 고양이들은 어디에 있니?
I want to try.
오케이.
Where my cat?
오케이. Where my cat? Almost.
I want to try.
아니야. 이번에 얘기했지. You are way off. Way off가 뭐였지?
완전
완전 틀렸다고.
완전히 틀렸다.
이건 연습하려고 그런 거야.
근데 질문이
오케이. 너의냐?
나예요.
나의 고양이들은 어디에 있니?
I will try.
오케이.
Where is my cat?
Way off. 이게 많이 맞았는데 그냥 way off. You are way off. 그 연습하는 거야. 너 왕창 틀렸다고.
나의 고양이요?
나의 고양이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I want to try.
오케이.
Where are my cats?
Cats 했어?
네.
네.
안 했어. 야, 본인이 안 했다는데 뭘 했대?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Cat.
야, 너는 왜 마음을 바꾸고 그래?
쌤 이렇게 해서 cat.
아니, 저 cat 이랬어요.
Cat.
Cat.
아니, 이렇게 해서 cat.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본인이 안 했다는데 왜 옆에서 했다고 그래?
아니, 했으니까 했다고 말한 거지.
아니, 선생님, 저 이거
그래?
들린 게 그렇다는
선생님 이거 저 지금 이거 이렇게 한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맞았어, 그러면.
어 라는 뜻이었어요.
왜? Where are my cats? 왜 are이야?
여러 번.
아까 소희는 뭐가 안 들어왔어? Be동사가 안 들어왔잖아. 그걸 잠깐 까먹었어. 괜찮아. 자꾸 연습, 막, 자꾸 해서 실수하는 사람이 영어를 잘하는 거예요. Where are my cats? 다음 또 하겠습니다. 그들의 어머니는 어디에 계셨니? 그들의 어머니는 어디에 계셨니? There, where. 자, 알아서 해봐. 그들의 어머니는 오케이, 조이.
어디에 있었니죠?
계셨니? 어, 있었니? 그들의 어머니는 어디에 계셨니?
Where was 그들의 어머니는 어디에 계셨니?
그렇지.
Where was their mother?
Very good. So where was their mother? 다음, 다음. The boy. 그 소년들은 어디에 있니? 선생님이 원하는 건 안 하는 사람들 자꾸 해보기를 원하는 거야. 맨날 하는 사람만 하면은
어디가 뭐였어요?
어디에 있니요?
물어봐 이거. Where? 그 소년들은 어디에 있니?
어디에 있니?
I want to try.
오케이.
Where is is가 아닌데.
어, 괜찮아. 막 해.
소년이
그 소년들은 the boys. 그 소년들.
The boys.
So, you are way off.
선생님, 질문이 뭐였죠?
그 소년들은 야, 오케이, 따라한다. What's the question 해봐.
What's the ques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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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s the question 하면 question이 질문이야. 그래서 그 질문이 무엇입니까 할 때 선생님한테 what 무엇입니까? 그래서 what is the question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봐. 선생님한테 what is the question? 해. 나중에는 what's the question 하고 지금은 what is the question? The question 하면 하나야, 두 개야?
하나지. The questions 하면 여러 개잖아. 그래서 what is the question 이렇게 물어봐. 알겠어요?
네.
오케이, repeat after me. What's the question?
What's the question?
해도 되고 what is the question?
What is the question?
Question.
Question.
오케이. 그 소년들 어디에 있니? 그 소년들 어디에 있니?
I'm try.
오케이.
Where is the boy?
Almost.
I want to try.
오케이.
Where is the
소년들.
소년들이 뭐지?
Boys.
Boys.
Wrong. Almost. 힌트죠?
네.
I will try.
오케이.
There Where are there?
아니야. Where 들어. Where. 삼자냐? 빨리빨리 해야 돼. 다음. Next. 그 소년들은 어디에 있니? 이거 별로 어려운 거 아닌데. 그 소년들 어디 있니? 오케이.
Where are there boys?
아니야. 그 소년이니까 the boys. The boys. So, where are the boys? 왜 are이야? 그 소년들 하면 몇 명이야?
여러 명.
여러 명인지. 두 명 이상일 때는 be동사가 뭐가 들어가?
M R.
아니야.
O
Are이 들어가고 하나일 때는 is가 들어가는 거예요. 오케이? 자, 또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who 할게요. Who. 누가? 누가 그녀의 선생님이셨니? Her teacher. 오케이. 누가 그녀의 선생님이셨니?
네, 과거이니까.
응.
Who was her teacher?
오케이. She's right. 다음. 다음. 하나만 더. 오케이. 너는 누구니?
I'm trying.
다현이 한번 해볼까? 너는 누구니? 그럼 누가 누구니가 영어? 누가 누구니가 영어로 뭐야? 누구? Who? 그렇지. 그럼 너는 영어로 뭐야?
너는 you.
어, you. 그러면 you의 be동사가 현재형이 뭐야?
You.
You의 be동사가 현재가 뭐지?
R.
그렇지. 그러면 너는 누구니? 그러면 제일 앞에 뭐가 나와? Who가 나와야 되겠지. 그 다음에 뭐가 나와? be동사 나오지. 그렇죠. 그러면 who, 너는 누구니? 그러면 who are 너는 그래.
R. You.
그래서 who are you? 하는 거야. 이해가? 그러니까 이것만 외우면 되는 거야. 근데 이게 잘 안 외워지지?
네.
그렇지. 근데 어떻게 하면 잘 외워져?
왜요?
그냥 외우면.
그냥 외우래.
계속 들어요.
계속 들으래.
새겨 들어요.
새겨 들으래. 오케이?
다섯 번씩 쓰는 거.
다섯 번씩 들으래. 알겠지? 다현이 알겠어요? 아연이가 다섯 번씩 들으래.
다섯 번씩.
자, 다음. 다음. 이번에는 What 하겠습니다. What 무엇? 저것은 무엇이니?
I'm trying.
오케이.
저것은 무엇이니? 저것이 뭐였지?
야, 근데 이러면 안 돼. 알겠지? 안 돼. 딱 답이 나와야지.
I'm sorry.
오케이.
왜
What? 저것은 무엇이니? What?
왜 what예요?
무엇이? 무엇이 what이야?
아.
What? 그렇지.
What is
저것은 아는 사람.
I want to try. What is that?
그래. What is that? 그거 괜찮아.
What is that?
그렇지. 그래서 이거를 외우는 거야.
What is that?
What is that?
What is that?
What is that?
그러면 what is that? 다음. 그녀의 이름은 무엇이었니? 그녀의 이름은 무엇이었니?
I want to try. What was her name?
그렇지. What was her name? 다음, 소희 한다. 소희가 how 해봐. How.
How?
자, 이거 how 갖고 하겠습니다.
How?
그녀의 이름은 어떠니?
오, 나빴네.
이거 봐. How.
그녀의 뭐라고요?
이름은 어떠니?
아, 그녀의 이름은 어떠니?
소원이만 하는 거예요?
소희.
소희 소희.
그녀 이름은 어떠니? 그러면 how? How?
How? 잠깐만요.
그녀 이름은 어떠니?
그녀의 아. How
그 다음에 be동사 나와야 되잖아.
was
근데 그녀 이름은 어떠니? 그러면 현재형이야, 과거형이야?
현재 is
현재일 때는 be동사 MR 중에서 뭐가 들어가? 그렇지. How?
is her name?
그렇지. 그래서 how is her name? 하는 거야. 민! 이 둘이가 안 하니까 시키는 거야. 괜찮지?
네.
그래서 같이 참여하면 좋은 거야. How로 할게. How? How? 너의 학교는 어땠었니?
How?
너의 학교는 오늘 어땠었어? 그럴 때.
How was
그렇지. How was?
너의 학교는 어땠니?
How was? 너희가 영어로 뭐야?
Was your
학교.
school?
그래. 그래서 학교 갔다 왔을 때 엄마가 Hey, how was your school? 하는 거야. 이해 갔어요? 다음. Rabbit? 할게. 오케이. 한국은 어때요?
뭐라고요?
Korea.
요즘 한국은 어때요? 할 때.
Korea.
한국은 어때요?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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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Korea.
한국은 어떠니? 영어로.
그럼 제일 앞에 뭐가 나올까?
How is Korean?
그래. 그거 아니야. Korea라. Korean 하면은 한국 사람 한국어도 되거든. 코리아 해. 그래서 How is Korea? 그러면 한국은 어떠니? 해. 그러면 야, 니네 중국은 중국 영어로 뭐야?
차오차. 강아지 이름.
중국 China. 괜찮아. 이제 배워 나가면 돼. 그러면 중국은 어땠었니? 하면 너가 이제 중국을 갔다 왔단 말이야. 그때 중국은 어땠었니? 하면 누가 할래?
I want to How is China?
오케이. 근데 중국은 어땠었니? 그러면 현재야, 과거야?
과거.
그렇지만 be동사가 뭘로 바뀌어야 돼?
Was.
How was China 하는 거야.
Was
이해 갔어요?
네.
왜 이걸 외워야 하는지 알겠어요?
네.
오케이.
일본도 해주세요.
일본 오케이.
일본은 영어로 뭐예요?
Japan. Japan. 오케이.
Japan이요?
일본은 어디에 있니?
I want to try.
응.
How I want to try.
야. <laughs> 해봐. 속았지? 어.
Japan.
Where?
Where is Japan?
그래. Where is Japan? 그래서 Where is Japan? 하면 되는 거야. 이해 갔어요?
네.
다음. 다음. When 해볼까요?
When?
When 해봐. When.
When?
생일이 영어로 뭐야?
네?
생일 영어로 Birthday지.
Birthday. 네.
Birthday. 그러면 그녀의 생일은 언제니?
I want to try.
어. 그녀의 생일은 언제니?
When is her
Birthday. When is her birthday? 나의 생일은 언제예요?
5월 15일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나의 생일은 언제예요? 영어로 해봐. 나의 생일은 언제야?
When?
When? 아니야. I want to try 해야지.
I want to try.
오케이.
When is my birthday?
그렇지. 그래서 when is my birthday 하는 거야. 이해 갔어요?
네.
자, 다시 Where? Repeat after me. Where?
Where?
Who?
Who?
What?
What?
How?
How?
When?
When?
Why?
Why?
이거 못 외운 사람은 집에 가서 자꾸 들으면 돼.
네.
혼내키는 거 아니야.
네.
처음에 잘 안 외워지는 게 있고 외워지는 게 있는데 그건 반복 복습을 하다 보면 자꾸 외워지는 거야. 이해 갔어요? 자, 이번에는 이거 why만 빼고 이거 다섯 개 해서 문장을 만드는 걸 한번 해볼게. 영작 해볼게. 자, I want to try 하는 거야. 뭐가 나올지 몰라.
나는 어디에 있니?
I have a question.
오케이, what is it?
왜 빼고요?
왜? Why만 빼고 where, who, what, how, when 하는 거야. 나는 어디에 있?
I
I want to
나는 어디 있니?
Where is I?
그렇지. Where is I? She's way off. Rabbit. She's way off.
Wait.
Way off 하면 뭐야?
완전
완전
완전히 틀렸다고.
틀렸다.
나는 어디 있어?
난 어디 있어? 여기죠.
아니, 그게 아니라 영어로.
I answer.
<laughs>
어?
Where was my
그렇지. Where was She's way off.
I am trying.
오케이.
Where is my?
Where is my? Wrong. 야, 이거 마실 수 없어. 나는 어디 있지? 영어로? 그럼 제일 앞에 뭐가 나올? 할 수 있는 사람. 나는 어디 있어요? 그럼 뭐 제일 앞에 뭐가 나올까?
Where?
Where
Where. 그 다음에 be동사 나와야 되겠지.
was
그러면 나는 어디 있어? 그러면 현재야, 과거야?
과거.
현재.
한국말로 나는 어디 있지? 그러면 현재야, 과거야?
현재.
I was try.
어.
Where am my
Wrong. 나는요.
I want to try. Where are my?
그렇지.
My
You are way off. 야, 봐. 다음, 다음. 나는 어디 있니? 그러면 제일 앞에 뭐가 나와야 돼?
P
Where?
Where. 그 다음 be동사 나와야 되지.
Where?
네.
그러면 그렇지.
M.
그 다음에 나는 영어로 뭐야?
I.
그래. 그럼 나는 어디 있니? 그러면 Where
Where am
Where am
I.
I?
I?
그래서 where am I 하는 거야.
Where am
그래서 이거를 잘 외워야 돼. I의 be동사가 현재형이 뭐야?
Am.
그래서 where am I 하면 나는 어디에 있었니 하면
I?
나는 어디 있었지?
I
오케이.
그지?
Where?
Where? 취야. 그게 뭐야?
너 아이스크림 너 아까 사준 거 너 다시. 나는 어디 있었지?
나는 어디 있었지?
다음! 나는 어디 있었니?
나는 어디 있었니요?
내가 어디 있었지?
I want to try.
오케이, 해봐.
나는 어디 있었니?
왜 저래?
<laughs> Where was my I?
해봐. 나는 my라 그랬어, I라 그랬어?
Where was I?
그렇지. 그래서 where was I? 하는 거야.
Where was I?
이해 갔어요? 그래서 이거를 잘 외우면 돼. 알겠어요? 자, 외우는 거 많죠?
Then
오케이. 이거 한 번만 읽고 끝마치겠습니다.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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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Who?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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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How?
When?
When?
Why?
Why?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Why?
질문 있는 사람? Do you have any questions? 질문 있어요?
질문 없으면 뭐야?
I have a question.
What is it?
숙제 없나요?
숙제? 아, 그래, 오케이.
없어도 돼요. 없어도 돼요.
숙제 없어요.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Bye.